안녕하세요, 라컨입니다. 네, 오늘은 혹시나 여자가 이별을 준비하는 게 아닐까 하면서 내심 초조해질 때 보통 남자들이 보이는 행동들을 묶어봤는데요. 남자가 여자와의 이별을 두려워하면은 대부분은 오늘 말씀드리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만약 여자가 전하고는 좀 다른 아주 냉랭한 모습을 보이는데도 제가 말씀드리는 행동을 일절 하지 않는다면 그건 두 가지죠. 하나는 그 여자가 소중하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거의 바보급으로 눈치가 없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유형 외에 남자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행동들을 거의 반드시라고 말할 정도로 반응하게 되고, 또 그런 행동들을 하는 남자들은 여자를 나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는 갑자기 말투가 부드러워집니다. 예, 어떻게 보면 참 얍삽한 행동이죠. 항상 부드럽고 다정하게 대해줬으면은 어떤 여자가 하루아침에 이별을 고-, 고민하겠습니까? 하지만, 아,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만 그때서야 위험에 반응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이니까 어쩔 수는 없습니다. 하여튼, 아, 여자가 뭔가 조짐이 이상하다 싶으면은 대부분의 남자들은, 아, 말투부터가 달라지죠. 물론, 아, 자존심 센 남자와 그렇지 않은 남자와의 부드러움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아, 분명한 것은, 아, 공격적이거나 날카로운 말투를, 아, 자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그건 거의 본능적인 거죠. 아, 사람은 상대와 다투고 싶지 않을 때 부드러워지니까요. 두 번째는 가는 사람은 안 잡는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예, 원래부터 이런 말을 자주 했던 남자였거나 여자가 볼 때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남자라면은, 아, 상황이 다르겠지만은 어느 순간부터 이런 말을 느닷없이 툭툭 꺼낸다면은, 아, 이건 여자의 이별을 눈치채고 대응하려는 말인데요. 아, 이럴 때 여성분들은, 아, 이 말의 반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아, 원래부터 헤어짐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면은 이별의 조짐이 보여도, 아, 크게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아, 받아들일 수 있는 배심이 있으니까요. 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런 말을 상대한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별이 두렵다면 두 가지 양상을 보이는데요. 하나는, 에, 바짝 엎드려서 절대 헤어질 수 없다는 자기 감정 그대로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에, 자신의 감정과 반대되는, 에, 태도를 보이는 경우인데요. 에, 이런 걸 반동형성이라고 하죠. 반동형성은, 아, 심리학에서 자신의 실제 감정이나 욕구에 반대되는 행동을, 에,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존심이나 두려움의 회피, 또 상대에 대한 압박 같은 효과를 얻기 위해서 이 반동형성을 알게 모르게 많이 보이게 됩니다. 특히 남녀관계에서는, 어, 남자나 여자나 이 반동형성으로 인한 반응이 참 많죠. 아무튼, 어, 꼭, 어, 가는 사람 안 잡는다는 말이 아니더라도, 아, 이별에 대한 자기 반응을, 아, 단호하게 해서 여자 스스로가 이별을 쉽게 생각하지 못하게 하거나 이별을 이용해서 상황을 바꾸려는 시도를 원천적으로 막겠다는 그런 심리가 깔려 있지만은 상황에 안 맞는 반동 형성은 괜히 겁먹고 있는 자신을 노출시킬 뿐입니다.
세 번째는 외모에 더 큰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여성이 더한데요. 하지만 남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잃기 싫은 상대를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은 상대에게 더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지기를 원하니까요. 그리고 상대에게 새로운 면을 보여서 다시 좋은 기회를 얻으려는 심리도 깔려 있는 것이고, 또 자기 스스로도 외모의 변화로 떨어졌던 자신감을 회복하고 불안감을 벗어나기 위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어떤 이유에서든 이별의 예감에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 상황에서 자기 가치를 올려야 된다는 자극의 표현으로 외모의 변화를 보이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희망적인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에, 우리가 아이를 달랠 때 가장 흔하게 쓰는 방법이 아, 다음에 이거 이거 사줄게 하면서 아, 희망을 심어주는 거죠. 이 방법은 어떤 사람이든 통하는 방법입니다. 나이에 상관이 없는 거죠. 특히 남녀관계에서 서로에게 희망을 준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건데요. 아무리 진상 같은 남자랑 사는 여자라도 나름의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참고 사는 거지, 희망이 전혀 없으면 절대 오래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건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헤어질 수 없는 여자라면은 어떤 남자든 여자에게 희망적인 말을 하게 됩니다. 성격적인 문제가 있으면은 자기 반성을 비치면서 개선의 의지를 보일 거고, 음주 가무에 빠져 있다면은 빠른 시일 내에 끊어보겠다고 약속할 것이고요. 또 경제적으로 힘들면은 이런저런 상황을 말하면서 희망을 심어주겠죠. 아무튼 이렇게 희망을 심어주는 남자들은 그 여자를 잃고 싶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반대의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여자한테 늘 무관심하던 남자도 분위기가 싸해지고 예감이 좀 안 좋게 느껴지면은 본능적으로 상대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는데요. 일단 요즘 안색이 별로 안 좋네, 요즘 무슨 일이 있어? 라는 식으로 관심을 보이죠. 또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전화도 잘 안 하던 남자가 별 용건도 없이 괜히 전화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굳이 전화로 물어볼 것도 아닌데 전화를 해서 물어본다든가 하는 그런 싱거운 짓을 합니다. 또 무뚝뚝했던 남자가 어느 순간 잠깐이긴 하지만은 상당히 상냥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좀 까불까불했던 남자는 갑자기 말이 없어지고 행동에 무게가 들어가죠. 아무튼 여자가 좀 이상하다 싶고 예감이 안 좋아지면은 보통 남자들은 자기 검열의 계기가 돼서 자기 문제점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 하던 짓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런 행동들은 이별에 두렵게 느껴져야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이 힘들어지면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아픔을 줘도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떠날 때도 라컨을 불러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수 있도록.
오늘은 이별을 두려워할 때 보이는 남자의 행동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잠깐 요약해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말투가 부드러워지는데요. 화해 표현 중에 가장 일반적인 것이 부드러운 말투죠. 두 번째는 이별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건데요. 정말 두렵지 않으면 두렵지 않다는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자신의 감정과 반대되는 표현을 하게 된다는 말씀 드렸고요. 세 번째로는 외모에 더 큰 신경을 쓰게 된다는 건데요. 이건 자기 가치를 올려야 된다는 아주 본능적인 심리 현상입니다. 네 번째는 기대를 하게 만드는 건데요. 희망적인 말은 부정적인 감정을 바꾸게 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죠. 다섯 번째는 지금까지 행동과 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행동을 통해서 이별을 막아보려는 남자들은 그 여자를 상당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